안녕. 난 수학이야. 나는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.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는 색종이 접기를 할 거거든. 짜잔! 색종이 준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랑색. 이 노랑색 색종이를 똑같이 둘로 나누어 보자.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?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똑같이 둘로 나눌 수 있어. 이번에는 넷으로 나누어 보자. 어떻게 하면 될까? 이렇게 한 번 더 접으면 하나, 둘, 셋, 넷. 넷으로 나눌 수 있어. 그럼 이렇게 똑같이 나눈 조각은 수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? 이 한 조각 부분은 전체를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으로 나눈 것 중에 일이지. 그러면 이걸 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가로선을 먼저 긋고 이 가로선 아래에는 전체를 똑같이 몇으로 나누었는지를 써야 돼. 전체를 똑같이 넷으로 나눴으니까 사. 가로선 위에는 똑같이 사로 나눈 것 중에 몇 개인지를 써주는 거야. 똑같이 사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이었지. 그래서 위에는 일. 이건 뭐라고 읽냐면 사분의 일이라고 읽어. 이런 수를 분수라고 해. 그럼 이 수를 어떻게 읽을까? 바로 사분의 일이라고 읽어. 그리고 이 가로선 아래에 있는 수는 분모라고 하고 이 가로선 위에 있는 수를 분자라고 읽어. 그럼 이 색종이에서 아까 똑같이 사로 나눈 것 중에 한 부분, 두 부분. 이 두 부분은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? 전체를 똑같이 사로 나누었으니까 분모는 사라고 써주면 돼. 그리고 전체를 사로 나눈 것 중에 두 부분이니까 분자는 이라고 쓰면 돼. 그럼 이 분수는 무엇이라고 읽지? 사분의 이라고 읽어. 그럼 이번에는 색종이 조각 하나, 둘, 세 부분은 분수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? 전체를 똑같이 사로 나누었으니까 분모는 사.
그리고 사로 나눈 것 중에 세 조각이니까 분자는 삼. 이 분수 어떻게 읽는다고? 사분의 삼. 아주 잘했어. 그러면 삼면책을 만드는 방법을 내가 더 알려줄게. 여기 이 부분 보이지? 이 선분을 가위로 싹둑 싹둑 오려줄 거야. 가위를 쓸 때는 조심해야 돼. 그리고 이 삼면책에 쓰고 싶은 내용을 쓰는 거야. 다 쓴 후에는 이 사분의 일 조각에 풀칠을 해서 붙이면 완성이 돼. 나는 어떤 내용을 써볼까? 나는 내가 우리 반에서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의 얼굴을 그려볼래. 이렇게 첫 번째 사분의 일 칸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반 용용이 얼굴. 크흐흐. 두 번째 칸에는 내가 좋아하는 서준이 얼굴. 세 번째에는 내가 좋아하는 우식이 얼굴을 그렸어. 그런 다음 이 사분의 일 칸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완성! 하하하하하하. 아주 잘했구나. 그럼 이 문제도 풀 수 있겠니?
영상을 잘 보았나요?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살펴봅시다. 부분을 보고 전체를 알아보고 주어진 분수만큼 도형에 나타내어 봅시다. 일 번 부분을 보고 전체를 알기. 부분을 보고 전체를 그려보세요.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. 전체를 둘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. 그래서 이분의 일이죠. 오른쪽에 피자 그림이 나오네요. 이 피자 그림은 전체를 둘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이래요. 그럼 전체는 이것이 한 번 더 있어야겠죠? 그래서 피자를 그려볼게요. 이렇게 맛있는 피자를 그리다 보니까 배가 고파지네요. 와, 피자 완성! 내가 그린 게 정답인지 확인해 봅시다. 어떻게 확인할까요? 이 전체를 하나, 둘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이 그림에 있었죠. 그래서 이분의 일. 맞네요. 다음 삼분의 일입니다. 전체를 삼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이에요. 그럼 오른쪽에 나오는 초콜릿, 이 맛있는 초콜릿은 한 조각 있네요. 근데 전체는 원래 몇 조각으로 나눴다고요? 세 조각으로 나눈 거죠? 그래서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. 이렇게 세 조각을 그려주면 완성이 됩니다. 모두 잘 그렸나요? 다음 이 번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. 주어진 분수만큼 도형에 나타내기. 주어진 분수만큼 도형에 나타내기. 팔분의 오가 나옵니다. 팔분의 오는 전체를 여덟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다섯 조각을 색칠하면 되겠죠. 전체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다섯 조각입니다. 색칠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해서 팔분의 오만큼 색칠하기 완성! 다음은 사분의 삼입니다. 전체를 사, 네 부분으로 나눈 것 중에 삼, 세 부분을 색칠하면 됩니다. 어떻게 나눠볼까요? 음, 나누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선생님은 이렇게 나눠볼게요. 똑같이 네 조각으로 나눴습니다. 이 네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세 조각 색칠해 볼게요. 한 조각, 두 조각, 세 조각. 그러면 완성! 어, 선생님, 이거 말고도 다르게 나눌 수 있지 않아요? 맞아요. 다르게 나누는 방법도 한번 보여줄게요. 전체를 사로 나눌 때 선생님은 아까 똑같이 이렇게 나눠줬죠. 그런데 이렇게 나누는 방법 말고도 또 있습니다. 어떻게 나눌까요? 이번에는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. 와, 정답이 여러 개가 나오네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똑같이 네 조각으로 나누는 것 중에 세 조각 색칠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래도 완성! 선생님, 이 방법 말고 또 있나요? 맞아요, 또 있어요. 이번에는 이렇게 나눠줄게요. 둘로 나누고 또 가로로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. 그러면 똑같이 전체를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으로 나눈 거죠. 전체를 똑같이 넷으로 나눈 것 중에 세 조각 색칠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면 전체를 사로 나눈 것 중에 세 개. 그래서 사분의 삼 완성했습니다. 모두 잘했나요? 지금까지 분수의 의미를 배웠습니다. 다음 학습지를 통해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
그럼 지금부터 연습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 첫 번째 문제는 색칠한 부분과 색칠하지 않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는 문제입니다. 먼저 첫 번째 그림은 전체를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곳에 색칠이 되어 있으므로 색칠한 부분은 사분의 삼, 색칠하지 않은 부분은 사분의 일로 나타내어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그림은 전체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전체를 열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가 색칠되어 있으므로 색칠한 부분은 십분의 오, 색칠하지 않은 부분도 마찬가지로 십분의 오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. 다음 문제는 부분을 보고 전체를 완성해 그려보는 문제입니다. 모눈종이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네 칸으로 이루어진 사각형이 전체를 네 개로 나눈 것 중 한 개이므로 같은 크기의 사각형이 세 개 더 필요합니다. 따라서 전체를 완성해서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그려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모눈종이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여섯 칸으로 이루어진 사각형이 전체를 여섯 개로 나눈 것 중 한 개이므로 같은 크기의 사각형이 다섯 개 더 필요합니다. 전체를 완성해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선생님 클라쓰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. 학습지를 차근차근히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